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신 PAC 강좌 십삼 편. 어, 이번 강좌는 강좌라기보다는 살짝 팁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어, 커스텀 애니메이션으로 역동적인 모션을 잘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어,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역동적인 모션. 역동적인 모션 하면은 되게 뛰어올라서 찍어 누른다든가 뭔가 좀 발차기 같은 걸 한다든가 그런 역동적인 모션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 건데, 자, 자, 일단 가렌으로 예를 들어보죠. 자, 우리 가렌 결정타 같은 경우에, 자, 그냥 보시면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뛰어올라서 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잠시만요. 어, 모션, 모션, 저, 오, 오 초 정도로 설정해 줘야겠다. 자, 일단 속도를 느리게 해서, 느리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흐짜 할 때 이렇게 허리가 짜, 살짝 늘어났다가 딱 때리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때릴 때 딱 이렇게. 자, 다시 원래 화면으로 땅 보도록 하죠. 잠깐만, <laughs> 잠깐만, 다시 영 점 칠 초로 되돌린 다음에 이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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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자, 자, 제가 무슨 말 하고 싶으신지 아시겠죠? 자, 역동적인 모션을 좀 더 멋있게 표현하려면은 좀 신체 부분에, 신체 일부분에 과장을 줘야 돼요. 어, 또 다른 예로는 다리우스가 있는데, 다리우스의 궁극기, 어, 녹서스의 단두대가 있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로 찍어 누르는 건데, 자, 느린 화면을 한번 보시, 보시죠. 느린 화면을 한 다음에, 자, 자, 다리우스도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꽉 했다가 땅. 다리우스도 다리, 허리를 이렇게 과도하게 꺾었다가 이렇게 딱 찍어 내리죠. 이렇게. 원래는 어, 다리우스도 팔을 늘릴 생각이었지만 그렇게 하면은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거라 너무 프로, 팔이 외부 모델이라 떨어져 있는 느낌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냥 허리만 그냥 꺾고 딱 했습니다. 이렇게 딱, 딱. 자, 또 다른 예, 세 번째 예로는 어, 우리 조타로의 스탠드 스타 플래티나와 디오의 스탠드 더 월드, 어, 더 월드 같은 경우를 어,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더 월드를 부르고, 더 월드인데 왜 스타 플래티나 텍스처가 있니? 자, 다시 어, 아, 됐어. 자, 더 월드의, 더 월드나 스타 플래티나 같은 경우에도 어, 포즈가 잠시, 자, 느리게 해서 보시죠. 아니, 일단 빠르게 원본, 이게 일단 이렇게 무다무다. 자, 느리게 해서 무다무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시작할 때 이렇게 허리를 꺾은 다음에 이렇게 팔이 쭉쭉 늘어나죠? 팔이 쭉쭉 늘어나죠? 자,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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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좀 더 역동적이게, 어, 역동적인 느낌이 많이 나니까, 어, 이걸로 여러분들 이 팁 보시고 역동적인 모션 많이 많이 만들어서 어, PAC 실력이 진화, PAC 실력을 진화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뭐 경험치 되는 것 같네요. 제가 무슨. 자, 이렇게 허리를 과도히 꺾은 다음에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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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조타로도 마찬가지로 어, 포즈가 같아서 조타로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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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느리게 한 다음에, 자, 허리 까도 꺾, 허리 꺾은 다음에 따따따 팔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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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자, 이렇게. 자, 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팁 잘 보셨나요? 자, 어, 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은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 영상을 구, 꾸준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조타로로 엔딩하네. 자, 여러분, 바이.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